이스라엘 백성이 400년 동안 애굽의 노예 생활을 했지요. 그 노예 생활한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 살게 했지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세계복음화하는 그 일을 하신 거지요. 복음이 온 세계에 퍼지게 된 겁니다. 아, 여호와가 하나님이구나. 아, 저 히브리 민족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그걸 누가 알았냐? 왕도 알았고 그 모든 신하들이 다 알고 모든 백성이 다 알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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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가 바뀌었지요. 어떻게 분위기가 바뀌었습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일어나더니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경계 대상이 된 거예요. 저들이 힘을 합치면 저들이 너무 막강했어요. 자기 땅에서. 저 이방 민족이 왔는데 저들이 막 막강해. 힘도 있고 권력도 있고. 그러니까 이 왕이 두려움을 느끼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들을 하루아침에 노예로 전락시켜버린 거예요. 물론 정치적인 것도 있겠지만 어떤 상황이겠습니까? 복음의 영향력과 그 힘을 가진 자들이 현장에 영향을 못 미쳤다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치요? 그야말로 하나님이 약속한 그 복음이 희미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복음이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복음이 희미해지는 거예요. 복음보다는 현장의 상황에 맞춰 사는 인생이 돼버린 거겠지요. 그리고 애굽의 문화에 찌들린 거겠지요. 우리는 너무 쉽게 변하는 것 같아요. 너무 쉽게 세상과 타협하고 너무 쉽게 환경과 상황에 묶여서 넘어지는 것 같아요. 그걸 보더라도 흑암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흑암의 문화는 막 성장하고 흑암의 문화는 막 지속됐는데 이 복음의 문화는 또 지속되다가 끊어지고 지속되다가 끊어지고 이게 반복되는 것 같아요. 우리도 주일날 메시지일 때는 막 은혜 받았다가 시간이 더 지나면 점점 점점 식어요. 이게 흑암의 역사인 것 같아요. 그럼 정말 우리 성도들이 그게 애굽에 일어났던 그 사건이 한 주간에도 일어나는 겁니다. 하루 안에도 일어나는 거예요. 계속. 새벽에 은혜 받았다가, 그치요? 또 이게 점점 식어가지고 완전 오후와 저녁 때는 그냥 흑암에 찌들려서 세상에 찌들려서 크게 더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먼 나라 얘기 듣지 말고 나의 걸로 적용해야 돼요. 아유, 그래서 그렇지. 아, 그래서 그런 거야. 이게 아니라 오늘 우리 아침에 오늘 하루를 보라니까요. 어딜 돌아보라니까요. 말씀 들을 때는 막 힘이 생기고 또 문제 사건 만나면 또 내 일상에서는 복음이 없어.
그리고 또 세상 문화를 또 그대로 받아들여서 또 거기에 막 어울려 살아. 여러분, 그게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이 된다면 우리도 똑같은 삶이 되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400년 동안 그런 생활을 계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회복시킨 거지요. 근데 그 회복시킨 것도 간단합니다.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로 꼭 기도하는 사람이 생긴 거지요. 요게벳 같은 레위 남자와 레위 여자, 진짜 기도하는 사람이 생긴 거예요. 진짜 이유를 가진 기도. 우리 민족에게 다시 복음이 회복돼야 되구나. 우리가 지금 이 애굽 문화에 찌들려 있구나. 그러니까 보세요. 결국은 후대가 어려움 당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시대와 현장을 보고 복음 회복해야 될 한 사람을 통해서, 한 가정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이 일을 하신 거 아닙니까? 그때 상황을 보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모세를 키운 겁니다. 처음에 모세는 자기 힘과 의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내 의지, 내 생각, 내 방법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기만 하시지요. 그러나 모세가 배웠던 그 모든 것이 헛된 거냐? 아니에요. 하나님 그것을 활용하신 거지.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요, 진짜 이유는 언약과 그 응답을 누리셔야 됩니다. 누리셔야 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일을 내 삶 속에 응답으로 뿌리내리고 확인해야 되겠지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약속한 게 뭡니까? 400년 애굽에 이스라엘 백성이 빠져나오는 비밀이 피 바르라는 거예요. 그럼 한마디로 말하면 뭘 놓쳤다는 거예요? 언약을 놓쳤다는 거 아닙니까? 피를 놓쳤다는 거 아니에요. 반대로 애굽에게는 피 없는 현장은, 그치요? 어느 날 성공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재앙과 고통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피 바른 백성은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게 복음의 능력인 겁니다. 복음의 능력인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축복이고 응답인 거 아닙니까? 우리도 도저히 해결하지 못하는 인생의 문제가 속에 있었지요. 그게 뭡니까? 창세기 3장의 문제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거고, 창세기 6장 11장의 문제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복음 모르고 살았던 우리 인생 속에 복음을 알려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거 아닙니까? 구원하신 거라니까. 마치 우리가 애굽에 400년 동안 노예 살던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을 피발 하나 빠져나오게 한 것처럼 우리가 평생의 죄와 저주와 사단에 묶여서 영적으로 고통당할 수 없는 우리를 예수 십자가로 해결하시고 믿는 자 속에 함께하는 구원의 축복을 주신 거지요. 그게 구원의 은혜입니다. 은혜예요, 그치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빠져나왔단 말이지요. 근데 보세요. 문제 만나고 사건 만나면 어떻게 돼요? 환경과 상황은 어떻게 돼요? 복음으로 그 답을 적용하는 게 아니에요. 야, 우리가 피를 바르나 빠져나왔어. 도저히 안 되는 우리 인생 문제가 예수 십자가로 끝난 거 아니냐? 진짜 예수가 우리 주인 아니냐? 이래야 되는데 문제 또 사건 만나면 또 내가 주인 되고 상황이 주인 돼가지고 어떻게 해요? 거기에 묶이니까 누굴 원망해요? 지도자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자꾸 옛날이 좋았다 생각해. 옛날이 좋았다고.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 이 말을 계속하는 거예요. 왜? 내가 죽게 생겼으니까. 다 나 중심이에요. 우리에게 응답이 없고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피 바르고 구원받아서 나왔는데 안 바뀌었어. 그치요? 그야말로 내가 주인 되어 있는 부분들, 또 내가 눌려있고 그 애굽에 있었던 그 모든 각인 뿌리 체질들이 안 바뀌었어. 문제를 만나면 복음으로 적용해야 돼, 피로 적용해야 되는데 문제를 만나면 애굽에 있었던 그 상황들로 정리하는 거예요. 아, 우리 애굽에 있을 때 이렇게 했지? 그렇잖아요. 자꾸 그렇게 내 방법을 쓰는 거지요. 애굽 방법을 쓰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고 있는데도 머리와 생각 속에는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만 갈 거리를 하나님 40년 돌리는 거예요. 일주일 갈 거리를. 그럼 40년 동안 뭐 했냐? 각인을 바꾸는 거예요. 네가 주인이 아니야. 내가 주인이야. 문제 사건 봐봐. 내가 해결하잖아. 네가 나를 적용해. 네가 나를 붙잡아야 돼. 여러분 똑같아요. 하루 사는 동안에 여러분 많은 문제 사건이 생겨요. 여러분 구원받은 건 안 변해요. 근데 우리가 마치 애굽에서 빠져나와서 광야길 간 이스라엘 백성처럼 문제 사건, 일, 환경 상황을 만나고 내가 막 쫓기면 또 세상 방법을 쓰는 거예요. 내가 주인 돼서. 그렇잖아요. 거기에 누가 역사해요? 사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광야길 가는 동안에 성막을 만들어라. 언약궤를 만들어라. 아니, 이해가 안 되잖아요. 힘들어 죽겠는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고 돈을 벌 수 없는 상황인데 하나님 성막을 만들어래요.
성막 만들라니까. 광고했어요. 그치요? 근데 얼마나 많이 나왔냐면 모세가 광고했다니까 더 이상 가져오지 마. 보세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데 진짜 복음을 가지고 그 답이 내 삶에 적용될 때 응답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 같으세요? 내 삶이 힘들고 어렵고 상황이 힘드세요? 하나님은 언약궤와 성막을 만들라고 해요. 그치요? 그게 바보같이 우리가 멸망하는 길인 것 같아요? 아니요. 승리하는 길입니다. 그게 내 삶에 복음을 적용하는 길이에요. 광야길 가는 동안에 그 광야길 아무것도 없고 힘든 그 상황 속에, 그치요? 적용하는 길이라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셔야 돼요. 내 삶에 일어나는 문제 사건과 모든 것이 그냥 내 생각으로, 내 방법으로, 세상 방법으로, 내 경험으로, 내 지식으로 사는 게 아니라, 그치요? 복음이 복음돼야 돼요. 그래야 흑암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40년 광야 생활은 어려운 거예요. 지금의 여러분 오늘의 삶은 또 어려워요. 왜 어려운지도 몰라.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광야길 가는 동안에 왜 어려움 당한지 몰랐다니까. 그리고 무서움과 두려움만 자리 잡았어 마음속에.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야. 야, 그런데도 안 바뀌어요. 그치요? 그러니까 여러분 24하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24 했다니까 하나님이요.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24 하신 거예요. 그것만 봐도 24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24 우리를 인도하시는구나. 이 광야에서 죽을 수 있었는데 우리가, 그치요? 그 태양이 내려지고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죽을 수 있었는데 하나님이 보호하셨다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 눈에는 하나님 안 보이시지요? 하나님 나를 보호한다는 느낌이 안 들지요? 그러나 구원받은 우리 속에는 하나님이 24 보호하시고 인도하고 계세요. 그치요? 그게 여러분 진짜 믿어진다면 우리는 24 언약궤 바라봐야 돼요. 24 오직 성막해야 돼요. 그 말은 뭐예요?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25 역사 일어나요. 만나와 메추리를 먹여 살리시지 하나님이. 추위와 불안과 두려움에서 하나님이 보호하시지요. 그 태양볕에 내리쬐는 그 죽음의 위기 앞에도 하나님은 구름 기둥으로 가리시지요. 그게 25의 역사예요. 그렇잖아요. 그게 응답이라니까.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영원한 작품이 남겨지잖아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거는요, 응답받은 자에게는 확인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역사와 응답을 우리 모든 성도가 보시고요. 그냥 단순히 옛날 얘기구나 아니라 그게 지금 오늘 하루 안에도 일어나는 거라니까. 광야 40년의 일이 오늘 하루에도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24 복음해야 돼요. 24 그리스도 해야 돼요. 여러 가지 밀려오는 문제 사건 속에 멈춰서 주를 바라보고 복음을 적용하고 내 인생을 복음 앞에 재해석하고, 아, 이게 내가 주인 된 거구나. 아, 이게 애굽의 방법이구나. 아, 이게 세상의 방법이구나. 또 내가 여기에 묶여있구나. 그래서 내가 또 불신앙하고 있구나. 그럼 결국은 누가 하는 짓이에요? 사단이 불신앙을 심어놓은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하나님이 각인받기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이 광야길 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는 말씀 뭐예요? 네 후대에게 이것을 각인시키라는 거예요. 이마에, 손목에, 집에 드나들 때든지 붙여놓고 붙여놔라. 왜? 각인하라고. 애굽의 사상으로는 안 돼요. 애굽에 있는 문화로는 안 돼. 복음으로 되지. 진짜 여러분 한번 실험해 보세요. 복음적 방법으로 사는 게 뭔가 묵상해보고 진짜 복음으로 적용해서 예수 지내면서 나가겠다 이제는. 그게 응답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 삶은 하나님 앞에 드릴 수밖에 없는 삶이 되는 거예요. 감사하잖아요. 내가 내 걸 움켜쥐고 내 걸 챙긴다? 아니잖아요. 그렇죠? 주를 위해서. 그게 헌신인 거예요. 그게 성막에 헌신하는 것처럼요. 맞잖아요. 성막에서는 뭐라 그랬냐? 네가 주께 나올 때는 공수로 오지 말래. 공수로. 공수 뭡니까? 빈손으로 오지 말라는 거예요. 빈손으로 오지 말라는 거예요. 야, 이런 말 들으면 다 시험 들어요. 그치요? 이런 말도 다 시험 드니까 하나님 내가 뭐 할 게 없고 드릴 게 없어요. 여러분, 진짜 예수 지난다면 <clears throat> 공수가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진짜 복음에 감사하면 공수가 안 돼요. 내가 주의 일을 위해서 내 삶이 드려진다면, 그게 감사하다면 우리는요 공수가 안 돼요. 지금 제가 말하는 건 우리가 막 돈을 엄청 드리자? 제가 그 말이 아니잖아요. 그치요? 내 인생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그치요? 하나님도 제사 드릴 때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들은 둘이 같이 또 드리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걸 형편 따라가는 거예요? 아니라니까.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예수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면서요, 우리는 빛의 망대 세워가야 돼요.
아멘.
그 보세요. 광야 40년 걸어온 그 길이 그 주변 나라들에게는 엄청난 두려움의 대상이 됐어요. 아니, 저 백성이 죽을 줄 알았는데 그게 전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한 게 없어요. 광야길 그냥 쫓아왔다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들 통해서 전 현장에 하나님 살아계심과 저 민족은 대단한 민족이구나. 그치요? 그러니까 보세요. 애굽에, 그러니까 가나안 땅 여리고성에 있었던 그 여인의 말을 들어보시라니까. 라합의 말을 들어보세요. 너희들이 오는 얘기를 듣고 여기 있는 관리와 모든 사람들이 뭐가 녹았다고요? 간담이 녹아서 도망가서 혼미백산하고, 아니 소문만 듣고요. 그게 전도입니다. 그게 전도예요. 아, 그래, 하나님 살아계신 게 보여줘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진짜로 이 제주 땅에 우상으로 가득한 이 현장과 교만으로 가득한 이 현장에, 여러분, 우상이 있는 현장은 교만이 가득해요. 그리고 설쳐요. 내가 최고로 생각해 다. 얼마나 자존심 강한지 몰라요. 자존심 안 내려놔요. 그게 우상의 땅이에요. 우상의 땅. 그렇잖아요. 자존심 강한 이 불신자들이, 그치요, 자기들이 망해가면서도 자존심만 세우고 있다니까. 자기들이 무너지면서 자존심만 세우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먼저 복음 받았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하나님 알려주신다 그랬어요.
아멘.
여러분, 진짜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나를 살리고 현장 살리고 지역 살리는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소문만 듣고도 라합은요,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 라합은요, 이방인이었는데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치요? 다윗의 할머니예요, 할머니. 그냥 얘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나는 형편이 이렇다, 상황이 있다, 그런 형편처지 상황 얘기를 하지 말라니까, 하나님 앞에.
주님, 내가 하나님을 안 믿는 거, 이걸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인 거를 내가 안 믿은 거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역사하심을 믿지 않은 거 회개합니다. 그렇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내가 주인인 것처럼 살아온 거 내가 회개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심과 응답이 내 삶에서 나타나지 못하게 또 내가 주인 되어 불신앙을 심었던 거 회개합니다. 뭘 회개합니까? 진짜 걸 회개해야지. 그리고 진짜 응답 속에 들어가야지. 그리고 뭘 이겨야 됩니까? 흑암을 이겨야 돼요. 끊임없이 우리를 내가 주인 되게 만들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불신앙을 심어서, 그렇지요, 참된 복음의 능력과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이 흑암 세력을 이기는 권능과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명한 이 말씀을 어디에 새기라고요? 마음에 새기라고요. 여러분, 이 새기란 단어가 그냥 아유 안다 이게 아니에요. 그치요? 돌에 새기듯이 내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상처가 새겨 있습니까? 큰일 나요. 원한이 새겨 있습니까? 큰일 나요. 아니면 나 가난이 새겨 있습니까? 혹시라도 여러분 어떤 일을 하다가 여러분 사기당해가지고 그 사기당한 것 때문에 가슴에 상처가 있다? 여러분, 그거 치워야 돼. 내가 지울 수 없어요. 그래서 복음 붙잡고 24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그거는 여러분 흑암의 망대가 돼서 결국은 또 무너져 버려요. 어떤 사람은 그것이 한이 돼가지고 병이 들어서 죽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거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넘어서서 또 도전한 사람이 있어요. 불신자들도 그걸 넘어서면 다른 길이 열려요. 그들이 말한 것처럼. 근데 우리는 아니잖아요. 우리는 복음 붙잡고 내 속에 새겨있는 애굽의 문화, 내 속에 새겨있는 애굽의 상처들, 내 속에 새겨있는 잘못된 복음 아닌 내가 주인된 부분들이, 그치요? 24 복음으로 바꿔버려요. 그래서 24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24 내가 주인 되지 말고 예수 주인으로 모든 걸 적용하라는 거예요. 누리라는 거예요. 그래야 세상 말 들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아, 이게 흑암이 이 오직 복음을 방해하는구나. 이 오직 복음의 운동이 흘러가지 못하도록 흑암이 방해하는구나. 사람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이게 흑암이구나. 그럼 우리는 뭘 꺾어요? 흑암을 이기고 복음 붙잡고 가는 거예요. 이걸 누구한테 전달하는 거예요? 후대에게.
여러분, 이 응답의 주역들로 저와 여러분을 세운 줄 믿습니다.
아멘.
그치요? 그래서 오늘도 급 잡으세요. 오늘 하루 동안도 일어나는 이 애굽의 광야 40년 피 바르고 빠져나오고 또 무너지고, 이게 우리 속에 오늘도 일어나고 있잖아요. 계속. 그치요? 짤막한 이것이 계속 우리에게 일어난다니까. 그래서 우리는 24 성막을 향하여 집을 짓고 사는 거고, 24 구름 기둥을 바라보고, 그치요? 그게 오직인 겁니다. 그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그렇게 살면 망할 것 같아요? 그게 당연한 삶이에요. 우리 구원받은 백성의 당연한 삶이에요. 그렇잖아요. 그걸 놓친다면 우린 다 놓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사는 삶을 막 살아라? 그렇게 살아라는 게 아닙니다. 정말 예수주인하면 내 삶을 막 살 수가 없어요. 주님이 나의 주인인데요. 진짜 주인께 내 인생을 물어보면 막 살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왜 십계명을 얘기했는지 알게 되는 거예요. 왜? 워낙 찌들려 있기 때문에. 그치요? 애굽 생각에 나 왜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게 가속 있잖아요. 그치요? 그거 안 바뀐 증거가 결정적인 순간에 나오잖아요. 모세를 신으로 모셔서 따라왔는데 모세가 없어졌어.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뭘 만들어요? 그들 속에 있었던 거 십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다른 이름도 부르지 말라. 근데 어떻게 했어요? 십계명 그대로 십계명 받고 내려오는 그 모세인데 밑에서 지금 그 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아시고요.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됩니다.
아멘.
세계복음화가 우리의 오직의 길이고 답입니다. 이 여러분 주역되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살아갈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 능력과 축복 붙잡고 복음 고백하며 24 가는 겁니다. 이 축복의 증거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영원한 응답의 여정 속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참된 복음 안에서 응답을 이뤄가는 믿음의 증인들로 승리케 하여 주시고 참된 역사 속에서 오늘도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예수 주인하며 믿음 안에 승리하는 증인들로 인도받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믿음 안에 승리하는 증인들로 곳곳에 주의 망대 세우는 주역들로 인도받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그리스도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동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오직의 역사를 이뤄가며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